아, 학교 가야지. 너무 좋다. 어, 아, 아, 선생님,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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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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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? 와! 아, 진짜 짜증나네. 짜증나. 이런 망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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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에, 에, 난 학교 제일 좋은데 다시 집으로 가야겠어. 어, 아, 엄마 왜 그래? 왜 화났어? 너 오늘 수학, 아, 아, 시험 빵점 맞았잖아. 와, 와! 으, 다시, 다시, 으, 아, 집으로, 다시 집으로 들어갈까? 와! 에? 동생, 동, 그날 후. 어이, 동생 왜 그래? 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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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동생. 이게 진짜, 탁. 우와! 감히 날, 날, 감히 날 때려? 어? 때려? 아, 참. 와! 내 붕, 내 빵댕이. 나, 내 빵댕이 아파. 어. 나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야. 아직! <laughs> 연연연연. 아, 진짜 짜증나. 짜증. 아, 학교 갈 때. 아, 맞다, 가방! 아! 오씨. 아, 맞다, 지퍼. 오늘 휴학하는 날이지? 에이짜, 빨리 말고 가야겠다. 흐짜! 와! <laughs> 탭 밟아버렸어. 아우. 오늘 추석이다! 아, 오늘 추석이라니. 이런 망할. 엄마 빨리 걱정하겠다. 빨리 가야겠다. 어, 피씨방인가 갈까? 피씨방 가고 싶은데. 어, 이거. 해, 노래 좋다.
아직 끼지 마. <laughs> 알았어. <laughs> 아! 여기 내 뒷모습 찍어. 아! 아! 아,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니까. 아우, 진짜 짜증나네. 아우, 진짜. 내가 왜 이렇게 생, 구십구 일 생존을 못한 거야. 아, 이거 진짜. 이거 참 미치겠네. 아우, 진짜. 응? 잠깐만. 아, 이거 참, 이거 잘했네. 아우, 진짜. 이것만 성공하고 갈 거야. 아우, 진짜. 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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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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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인다. 와, 아, 아, 죽였잖아. 아, 진짜. 저기 아줌마들, 좀 조용히 해주세요. 네? 이 학생이 일어나 봐. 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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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이게 진짜, 와! 어, 아직, 아직. 아우, 이거 참, 아우, 내가 얼마나 뭘 잘못했다고. 핀 놓고 와야겠다. 일단 아직 생존을, 어, 어 생존을, 어, 어, 죽여, 죽었으니까 다시. <laughs> 아, 이거 구십구 생존 왜 이렇게 한대? 어? 오, 어, 어, 도망간다, 도망간다. 어, 그렇게, 그렇게. 빨리, 빨리, 남캐, 빨리. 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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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.
이러다가 엄마한테 혼났습니다.
아하하하!